그 주변에 뭐 신방화, 발산, 뭐 마곡, 양천향교 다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조금 그 가성비 위주로 저는 투자를 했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 게 그 유림 트윈파크랑 그다음 그 사이에 있어요.
양천향교요?
발산이랑 양천 사이에.
예, 여기, 예, 보이네요.
네. 유림 트윈파크랑 그다음에 지금 제가 아직 등기는 안 쳤는데 계약금 걸어둔 거는 그 발산역에 필네이처.
네. 필레이처.
네.
아주 이런 대형은 안 하고 약간 중소형 오피스를 많이 하셨네요.
네네. 이게 이유가 있는데, 당연히 뭐 브랜드 있는 게 좋고 하지만, 어찌 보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똑같은 오피스텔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네.
왜냐면은 그 마곡 지구에 있는 그런 인프라들을 뭐 몇 걸음, 뭐 한 1분 이렇게 걸으면 똑같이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럴 거면 차라리 싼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유림 같은 경우는 역세권은 아닌데, 그 바로 앞에 버스가 또 다녀요.
네. 네. 맞죠. 네. 음. 네.
버스 정류장이 그냥 대문 열고 나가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오히려 마곡지구 내에서는 다니기에 버스 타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그 시점에 이제 사서 그것도 이제 제가 반전세로
아, 버스 세권이구나. 네. 네. 아, 네. 반전세? 그럼 투자금이 더 들잖아요.
네, 이제 보증금 아니요 근데 보증금을 꽉 채우고 또 월세를 받아가지고
반전세면. 네. 아, 거의 이거는 사기 아닌가? <laughs> 아니, 보증금 꽉 채웠는데 걷다가 월세까지 얹으면은 너무했다.
아, 너무 너무 싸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매수를 1억 3,800 했거든요.
아, 그래요? 어, 네. 그러면, 네.
근데 어, 세 놓은 게 1억 3,700에 5만 원 이렇게 받고 있어요, 지금.
네. 아, 그러면 수익률로 봤을 때는,
60%.
아, 너무했다. 이거는, 어, <laughs> 물론 취득세가 있지만, 재산세도 내고, 아, 수익률 60%, 아, 저는 사실 갭 투자만 해서 이런 반전세는 생각도 못 했거든요.
<laughs> 네, 취득세가 있지만. 네네. 세금 밀린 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따지면 수익률은 정말 장난 아니네.
아, 네네.
월세로 봤을 때는.
네, 근데 뭐, 금액이 적으니까, 그냥,
어, 네. 음. 그래도 그 왜 적금 넣는 것보다 낫잖아요.
네네. 그냥 뭐, 잔잔바리로 치킨 두 마리씩 그냥 받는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 100만 원 가지고 예금에 붙는 것보다. 예. 그 여기 알겠어. 유림 트윈파크는 알겠는데 여기 필레처는 좀 뒤쪽에 있기도 하고 작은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제 근데 그 주변에 보니까 막 1억 8천 이러더라고요.
네.
보니까, 인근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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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얘는 1억 4,500에 샀거든요.
아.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요거 그러니까 저 궁금한 게 마곡이 전세 빼기가 어려운데 이런 저가 오피스텔은 그러면 전세가 바로바로 나가던가요?
네, 네네. 이게 저도 전세 뺐는데 조금 이제 걱정을 했었는데, 일단 최대한 많이 내놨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톡방에서 제가 콧뚜레 전도사가 좀 됐거든요.
<laughs> 콧도에 그렇죠. 네.
네, 그 사진 해가지고 이게 뭐 의미하는 게 뭐 되게 많긴 하지만 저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네, 그 임차인이랑 소장님한테 양보할 거는 좀 양보하고 그 다음에 좀 알짜 매물로 이제 세팅을 하면은 안 나갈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그때랑 다르게 지금은 조금 좀 전세 잘 이렇게 안 빠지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은 전세보다는 갭이 좀 벌어져가지고, 네, 저도
네. 아, 그 말은 매매가가 올랐다는 뜻인가요? 전세가가 내렸다는 뜻인가요?
매매가가 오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이제 무갭은 없구나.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한 번씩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은 너무 이제 한 방에 막 이렇게 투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전세가 쌓이기도 쌓였지만, 근데 매도인이 그걸 알고 조금 올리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아, 이제 눈치 깠구나.
네네.
아, 저도 한 7월부터는 좀 매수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네, 안 그래도 저도 계속 보고는 있는데, 아, 이거 지금은 잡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지금 호가를 보니까 1억 6천, 1억 7, 8천 이러네요. 1억 6천짜리는 거래가 안 되는 것 같고.
네네. 그게 작은 게 1억 6천일 거예요, 아마.
와,
딴 거는, 네, 맞아요.
예. 와, 근데 진짜 싸다. 왜냐면 여기 입지 대비 생각하면 금액대는 절대 가격은 싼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곧 등기를 칠 예정입니다.
네. 그럼, 그러면 이 세 개를 샀는데, 뭐, 어떻게 처리를 할 거예요?
네.
매도할 거예요? 뭐, 계속 갖고 계실 거예요?
이게, 안 그래도 그 생각 때문에 제가 그 1월에 딱 등기를 치고 그 다음에 잘 못 잡았어요.
네. 네네네.
좀 되게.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 팔아가지고 수익을 내도 괜찮은데, 이렇게 계속 증액을 월세로 하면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버틸 여력이 있어야 되니까 점점 월세로 저는 이제 전환을 할 생각이라 가지고, 네.
음, 네. 네.
뭐, 당연히 물 들어올 때 노를 젓는 거 맞지만 그게 안 된다면 월세로 저는 계속 쭉 갈 예정입니다.
네. 그럼 계속 갖고 계신다는 거네요? 몇 년이 되든?
근데 또 한 번에 오르면 또 안 팔 이유가 없죠.
아, 그러면 얼마까지 오를 것 같아요?
네.
몇 년 동안.
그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근데 예, 일단은 뭐 2년은 다 보유를 해야 되니까 그래도 뭐 저는 최당 5천만 원씩만 올라도 그게, 예, 그러면 엄청난 거니까.
음. 그럼 thank you죠, 완전.
네.
네, 저는 그 정도 오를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은 지금도 뭐 더 살 계획 있으세요?
네, 계속 보고는 있어요.
어디 위주로 보고 있어요?
좀, 서울 기준으로 보고 있고요.
네,
그, 뭐, 2호선, 9호선 다 좋은데, 일단은 제가 산 지역 위주로 계속 주변에 보고 있는데, 매물이 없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막, 네, 서울대 입구역도 보고, 막 이렇게 신촌 이렇게도 보고 있는데, 아, 근데 그 뭐냐, 마포, 신촌 이쪽은 소장님들이 협조가 좀 어려워가지고 저번에 형님도 예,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가지고 그쪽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서울대 입구 쪽도 제가 이제 컨택을 몇 번 해봤는데 어, 좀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어, 맞아요. 갭 투자 완전 불가능해요. 예. 음, 네. 어, 그래요?
<laughs> 네.
여기 소장님들 힘들어요? 어,
아니요, 아니요. 예, 갭 투자에 대해서 막 적극적이지 않고 이런 건 아닌데 그 가격 맞추기가 조금 아무래도 저는 싸게 사다 보니까 예, 너무 높게 있는 거는 잡기가 힘들겠더라고요.
네. 그렇죠. 서울대, 어, 서울대 입구역에 마에스트로가 참 마음에 들던데, 저는.
네, 저도 그게 싸가지고 예, 예.
대로변에 있어서. 예. 싸고, 뭐, 괜찮아요. 세대수도 200세대면 괜찮고.
네.
음, 저도, 네.
그래가지고 그 아까 exit 문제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찌 보면은 뭐 팔아야 수익이 나는 거니까.
네네네. 예.
네, 그래가지고 제가 좀 경기도 매물이랑 도생을 접근하기가 그래서 힘들더라고요, 저는.
네. 엑시트가 안 될까봐.
네네. 더 힘들까 봐, 서울보다.
어, 그게 지방 사람들일수록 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무조건 서울이다. <laughs> 뭐로 봐도 서울이다.
네, 네,
저도 근데 상당 부분 예, 공감하는 편입니다.
네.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고향은 서울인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렇게 지방 분들이 서울을 올라가고 싶어 하나요?
아, 네네. 네.
젊은 분들이? 그러니까 뭐 취업이라든가 시집이라든가.
어,
네.
이게 어찌 보면은 지방에 일자리가 없으니까, 대구 같은 경우는.
네네.
대구는 네, 정말 소비도시라서 여기 일자리가 뭐 정말 눈을 낮추면 또 모르겠지만
네. 아, 대구가 소도시라뇨. 250만.
소비도시, 소비도시.
아, 소비도시?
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어찌 보면은 양질의 일자리가 정말 없어요.
네. 아,
네, 일자리 있는데 양질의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그거를 찾으려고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거지.
네네. 음,
어, 막 이렇게
막연하게 서울에 살고 싶어서 가는 그런 건 아니다.
근데 저는 좀 막연하게 서울에 살고 싶어요.
아, 뭐예요? <laughs> 말이 앞뒤가 안 맞아, 왜?
아니, 저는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서울에 살고 싶어요.
어. 아, 근데 그러니까 서울에 있으면 그러니까 말씀한 대로 좋은 일자리도 있고 그 월급도 많이 주잖아요.
예, 예. 네. 아, 그쵸.
월급은 예.
아무래도 뭐, 어, 집이라든지 그런 거주 문제가 해결이 되고, 원래 서울에서 잘하고 그러면은 서울에서 내려올 이유가 없죠.
네. 네. 그러면 서울에 취업할 생각이 있어요?
예. 대구에서 조금 정리를 좀 많이 하고, <laughs> 예, 그러고 이제 올라가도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네네네. 그냥 이거는 별개로 궁금한데 만약에 서울에 내가 산다면 어디에 살고 싶어요?
네네. 네. 저는